자, 이경민님께서 고3 여학생인데요. 강박이 너무 심해요. 징크스가 너무 심해서 친언니 만나면 시험 못 본다고 친언니한테 학교 전학 가는 것도 숨기고 연락 카톡도 차단하고 부모님한테는 몇 반인지 말하지도 않아요. 친구들이랑 관계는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성인인 친언니예요. 뭐라고도 도와주고 싶은데 접촉 자체가 불가능해요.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자, 행복가족사랑님 이런 식으로 계속 이게 뒤에 이렇게 붙으니까 다른 상담을 못하게 되거든요. 방학 기간 전부터, 그래서 방학 전 10일 전부터 안 가고 있다. 이 방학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이요. 왜냐하면 이제 계획을 하게 되고 놀고 막 이러는, 그래서 방학 후유증과 연결이 돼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단서 조항이 바로 이 어린이집에서 또는 유치원이라든가, 지금 어린이집이라고 했는데 4살이니까 이 어린이집에서 별 문제가 없다라는 전제 조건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제 조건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린이집에서 전혀 문제없이 잘 놀고 잘 먹고 잘 자고 이렇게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학과 연결이 돼서 전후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된 거기 때문에 방학에 관련되어 있는 후유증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경민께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고3 여학생인데 강박이 굉장히 심하다, 징크스가 심하다, 이런 뜻은 뭐냐면 결국은 이 고3 여학생이 스트레스와 상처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징크스라는 게 왜 만들어집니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강박이에요. 혹시라도 그게 만들어지면 어떡하나, 그게 생기면 어떡하나. 그러다 보니까 무엇이 생기게 되냐 그러면은 결국은 뭐냐면 친언니가 나한텐 강박이야, 징크스야. 그러면 당연히 친언니랑 연락되면 나한테 좋지 않은 일들이 막 생겨나는 거예요. 왜? 바로 뭐냐면 스트레스와 상처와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와 상처가 연결이 돼서 이 강박이라는 게, 징크스라는 게 왜 생기냐 그러면 그것과 연결된 것을 내가 느끼거나 받아들였을 때 뭘 가냐면 스트레스와 상처가 생깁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서 내가 공부를 한다든가 다른 무엇인가를 할 때 뭐가 만들어집니까? 마찬가지로 그냥 원래대로 들어와야 되는데, 원래대로 공부가 잘 돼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왜? 스트레스 상처가 이미 형성이 돼버렸으니까. 그래서 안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징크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징크스는 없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징크스라는 건 자기가 만든 건데 결국은 고3 여학생인 친동생이 결국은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스트레스와 상처 속에서 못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 상처가 많이 발생돼 있기 때문에 그것과 연결되어 있는, 징크스와 연결되어 있는 자기 스트레스와 상처라고 인식되는 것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가능하면 차단을 하려고 하는 행동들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련돼서 나왔을 때는 아마 친언니가 도와주고는 쉽죠. 그런데 친언니가 뭔 얘기를 하던 연락을 하던 만나던 그 자체, 사람 자체가 이미 스트레스고 상처가 돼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 이럴 때는 부모님을 통해서 그래서 그 친동생에게 어떻게 이것을 극복을 시킬지, 그 다음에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 그런데 왜 아닌지가 정확하게 납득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고3 여학생에게 뭐가 필요한, 친동생에게는 뭐가 필요하면 징크스가 아니다라는 거, 스트레스와 상처로 인해서 지금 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그냥 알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게 학교에서 있으면 참 좋겠는데 요즘 학교에 이런 교육이 없죠. 그래서 제가 다음에 이제 요번 지나고 나서 오후 2시에 교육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냥 신설한 겁니다. 제1회 라이브 교육 상담을 진행하는데, 이 교육 상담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제 이런 학교 공교육에서 진짜 다뤄야 될 것이 무엇이고, 기존의 내용들과 그 다음에 문제점들이 뭐고, 우리가 그거를 어떻게 해결해 가야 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다루기 위해서 제가 새롭게 신설한 라이브 교육 상담이 있습니다. 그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경민님께서는 지금 현재 본인 스스로 언니로서 해줄 수 있는 것은 왜 언니 자신에 대한, 언니에 대한 징크스, 즉 스트레스와 상처가 작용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언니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을 통해서 또는 학교 선생님을 통해 가지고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 아이에게 언니 문제가 아닌, 즉 언니라는 거는 빼야 돼요. 나에게 스트레스와 상처가 작용이 됐을 때 그것이 징크스로 작용을 하게 되고, 그 사람이 잘하고 못하고 하는 관계없이 내 스스로가 차단을 하게 되는 그런 원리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알려줌으로써 바로 이 고3 여학생이기 때문에 내가 생각을 해봐도 맞아 그랬구나 라고 인식이 들어가야 비로소 모든 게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해줄 수 있는 학교가, 그거를 해줄 수 있는 공교육이 없다는 게 안타까운 일이죠. 이런 부분들이 제일 슬픈 일이기도 하지만 한국심리교육원 이 카페에 관련된 쪽이나 아니면은 저희들 영상을 보다 보면은 요런 관련되는 내용들이 몇 가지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를 해보시면은 아마도 언니로서 동생을 이렇게 안타까워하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되나, 이 언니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 없다는 거. 그래서 무엇인가를 자꾸 하려고 들면 들수록 동생도 힘들어지지만 언니도 더 힘들어지고 본인 당사자도 상처를 입게 된다는 거, 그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생이 언니 미워서 그러는 거 아니라는 거, 그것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